계속해서 관세평가 협정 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조에 대한 주해입니다. 이 조는 어, 동종 동질 물품을 적용하는 거죠. 동종, 동종 동질 물품을 적용함에 있어서 세관 당국은 가능한 경우에 언제나 평가 대상 상품과 동일한 상업적 단계 및 실질적으로 동일한 수량의 동종 동질 물품의 판매를 이용합니다. 이러한 판매가 발견되지 아니할 때는 다음 세 가지 조건 중 어느 하나에 부합되는 동종 동질 물품의 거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상업적 단계지만 상이한 수량, 상이한 상업적 단계지만 실질적으로 동일한 수량, 상이한 상업적 단계, 상이한 수량을 약간 조정해서 부합돼서 결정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위의 세 가지 조건 중 어느 하나에 부합하는 판매를 발행한 경우에는 각각의 경우에 맞게 다음 요소에 대하여 이를 조정해야 합니다. 수량 요소와 상업적 단계 요소 또는 상업적 단계 및 수량 요소입니다. 자, 여기 및, 이런 및 또는이라는 표현은 두 개를 같이 하거나 아, <clears throat> 따로따로 하거나 하는 걸 의미합니다. 제이 조의 목적상 동종 동질 물품의 거래 가격이란 제일 조에 따라 이미 채택된 가격, 이미, 이미 채택된 가격이어야 됩니다. 이게 채택되지 않은 가격을 쓰면 안 되는 거죠. 이미 하나의 뭐 가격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채택이 안 됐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 가격 같은 건 안 되는 거죠. 미래 가격. 자, 상이한, 자, 보겠습니다. 상이한 상업적 단계 또는 상이한 수량에 기인하는 조정을 위한 조건은 이러한 조정이 가격에 있어서의 증가를 초래하는지 감소를 초래, 이게 그러다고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 관계없이 뭐가 중요하냐? 조정의 합리성과 정확성이 중요합니다. 합리성과 정확성을 명백하게 확립하는 입증된 증거, 예컨대 상이한 단계 또는 상이한 수량에 대한 가격들을 포함하고 있는 유효한 가격표를 기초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평가 대상인 수입 상품의 수량이 십 단위고 거래가격에 존재하는 유일한 동종 동질 수입 물품의 거래단위 오백 단위로 되어 있다. 십 단위인데 오백 단위가 있으면 판매자가 수량에 따른 할인을 허용하고 있음이 인정될 때는 판매자의 가격표를 보고 십 단위 적용되는 가격을 이용하여 필요한 조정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경우 그 가격표가 다른 수량의 거래를 통하여 선의인 것이 입증되는 한 십 단위 수량의 거래가 반드시 있었어야 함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객관적인 척도가 없을 경우에는 이거에 따라서 <clears throat> 과세가격을 결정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삼 조도 유사물품이기 때문에 이 조와 똑같은 내용의 주해입니다. 삼 조를 적용함에 있어서 세관당국은 가능한 경우 언제나 평가 대상 물건과 동일한 상업적 단계 및 실질적으로 동일한 수량의 유사물품 판매를 이용합니다. 이러한 판매가 발견되지 아니할 경우에는 다음 세 가지 조건 중 어느 하나에 부합되는 유사상품의 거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상업적 단계이지만 상이한 것, 상이한 상업적 단계지만 동일한 것, 상이한 상계 및 상이한 수량. 위 세 가지 조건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량 요소, 상업적 단계 요소, 상업적 단계 및 수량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걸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제삼 조의 목적상 유사 물품의 거래가격이란 제일 조에 따라 이미 채택된 가격을 제일 항 나오 및 제이 항에 규정된 바에 따라 조정한 관세가격을 의미합니다. 상이한 상업적 단계 또는 상이한 수량에 기인하는 조정을 위한 조건은 이러한 조정이 가격에 있어서의 증가를 초래하는지 감소하는지에 관계없이, 에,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게 합리성과 정확성을 명백하게 확립하는 입증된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마찬가지로 수입물품의 평가 수량이 십 단위인데 거래 수량이 오백 단위가 있다 라고 하며 판매자가 수량에 따른 할인을 허용하고 있음이 인정이 된다면 요 판매 <clears throat> 가격에 따라서 필요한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가격표가 다른 수량의 거래를 통하여 선의인 것으로 입증되는 한 십 단위 수량의 거래가 반드시 있었어야 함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객관적인 척도가 없을 경우에는 이 유사물품의 <clears throat> 과세가격은 인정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제오 조에 대한 규제, 주해입니다. 제오 조 국내 판매 가격이 되겠습니다. 물품이 최대의 총량으로 판매되는 단위 가격이라는 용어는 수입 후 거래가 이루어지는 최초의 상업적 단계에서 원래 상품 판매는 관련이 없는 구매자에게 판매하는 가격 중 최대 수량을 판매하는 단위 가격을 의미합니다. 자, 일례로서 다량의 구매에 대하여는 유리한 단위 가격을 허용하는 가격표가 기준으로 상표를 판매하는 거거든요. 이 가격표가 있죠. 여기 가격표가 있으면 일 대에서 십 단위는 백이고, 십일에서 이십오 단위 구십오고, 이십오 단위 이상은 가격이 좀 이렇게 싸집니다. 싸지는데 판매 횟수가 보면 오 단위에서 십 회가 육십오가 있었고, 삼 단위에서 오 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에, 합하면 육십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단위에서는 십일 단위에 오십오가 있었고, 이 단위에서는 삼십 단위 일 회가 있어요. 오 회 일 회가 있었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최대 판매, 최대 판매 단위 수량은 이 구십, 팔십이죠. 팔십. 팔십. 최대 총량으로 판매되는 단위 가격은 구십입니다. 이게 구십. 이렇게 이런, 이런 것도 인정이 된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다음. 어, 두 가지 거래가 이루어지는, 먼저 오백 단위가 통화당 구십오 통화 단위로 판매되고, 그 뒤에 사백 단위가 구십 통화 단위로 판매가 됩니다. 이에서 특정 가격에 판매된 최대 단위가 오백이고 최대 수량 중량으로 판매되는 단위는 구십오인 거가 되는 거죠. 최대, 에, 특정 가격 최대 단위가, 최대 수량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예로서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상이한 수량이 각각 상이한 가격으로 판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십 단위에 백이 있고 삼십 단위에 구십이 있고 십오 단위에 백이 있습니다. 오십 단위 구십오, 이십오 단위 백오, 삼십오 단위 구십, 오 단위가 백이 있습니다. 그러면 총 판매량이 보면은 단위 가격별로 보면은, 아, 이게 백이겠죠, 백. 음, 구십이겠죠, 구십, 구십입니다. 여기가. 아, 잘못됐군요. 구십. 구십으로 육십오, 구십오에 오십, 백에 육십, 백오에 요게 제일 많이 총 판매량이 되겠죠. 이거죠. 이 단위 가격은, 아, 육십오죠, 육십오. 제일 많으니까 구십에, 구십에 육십오. 요게 이제 총 제일 많이 판매됐으니까 특정 가격으로 판매된 최다 판매가 육십오죠. 그래서 최다 총량으로 판매된 가격은 구십이다 하는 얘기죠. 제일 항에 규정된 바와 같이 수입품의 생산 및 수출 판매와 관련하여 사용하도록 제팔 조 제일 항 나호에 명시된 요소를 무료 또는 인하된 가격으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공급하는 자에 대한 수입국 내입 판매는 제오 조의 목적상 단위가격 확정 시 고려돼서는 안 됩니다.
자, 제오 조 일 항에 언급된 이후 및 일반 경비는 전체로서 취급이 돼야 됩니다. 이후 및 일반 경비는 전체로서 취급이 돼야 됩니다. 공제를 위한 수치는 수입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수입자를 대신하여 제출되는 수치가 동종 동류 수입품을 수입국에서 판매할 때 획득할 수 있는 금액과 불일치하지 않는 한 이 정보를 기초로 결정되어야 합니다. 수입자의 수치가 이러한 금액과 일치하지, 합치하지 않은 경우 이후 및 일반 경비에 해당하는 금액은 수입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수입자를 대신하여 제출된 정보 이외의 관련 정, 이외의 뭐 세관에서 얻을 수 있는 자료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일반 경비는 해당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직접비, 간접비를 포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방세는 공제합니다. 자, 수수료 또는 통상의 이후 및 일반 경비를 결정함에 있어서 특정 상품이 동종 또는 동류의 것인지 여부는 관련 상황에 따라 사안별로 인정, 결정되어야 합니다. 평가 대상 상품을 포함해서 필요한 정보가 제공될 수 있는 최소의 한정된 범위의 동종 또는 동류의 수입품의 수입국에서의 판매가 조사되어야 합니다. 제오 조의 목적상 동류 또는 동종 상품에는 평가 대상 상품이 수출국으로부터의 수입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의 수입으로도 포함이 됩니다. 아, 자, 가장 빠른 날이라 하면 그날까지 단위 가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수입품 또는 동종 동질 또는 유사물품이 충분한 물량으로 판매된 날을 의미합니다. 자, 오 조 제이 항 방식이 적용되는 경우 추가적인 가공, 추가적인 가공에 의해서 판매가 되는 경우에는 공제액은 이러한 작업의, 작업이 비용에 관련되는 객관적이고 수량할 수 있는 자료를 기초로 결정이 됩니다. 인정된 산업공식, 비법, 건설 방법 등 그 밖의 산업 관행은 계산의 기초를 구성합니다. 제오 조 제이 항에 규정된 평가 방법은 수입품의 추가적인 가공을 행한 결과 동질성을 상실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없음이 인정됩니다. 그러나 수입 물품이 동질성이 상실된다 하더라도 가공에 의하여 부과된 가치를 무리한 어려움이 없이 정확히 결정할 수 있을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편 수입품의 동질성은 유지되지만 수입국에서 판매된 상품의 사소한 요소로 인하여 이러한 평가 방법이 정당화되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비추어 이러한 형태의 각 사항은 사안별로 검토가 돼야 됩니다.
다음 제육 조 산정가격입니다. 산정가격에 대한 아, 주해입니다. 과세 가격은 수입국에서 손쉽게 입수할 수 있는 정보를 기초로 어, 결정이 됩니다. 산정가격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평가 대상 상품의 생산 비용과 수입국 외부에서 얻어져야 되는 다른 정보를 조사하는 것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상품의 생산자는 수입국 당국의 관할권 밖에 있죠. 어, 산정가격의 사용은 일반적으로 구매자와 판매자가 아, 상호 관련 있는 특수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아, 생산자가 필요한 원가 계산서를 수입국 행정당국에 제출하고 필요한 경우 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경우에 안정이 됩니다. 이건 이제 어, 덤핑 방지 관세 협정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똑같은 내용입니다. 가서 확인을 하죠. 자, 육 조 일 항 가호에 언급된 비용 또는 가격은 생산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생산자를 대신하여 제출되는 평가 대상 상품의 생산에 관한 정보를 기초로 결정이 됩니다. 이 경우 생산자의 회계장부가 상품의 생산국에서 적용되는 일반적으로 수락된 회계원칙에 부합되는 한 이를 기초로 합니다. 자, 비용 또는 가격은 제팔 조 제일 항 가호 이 또는 삼에서 이 및 삼에서 명시된 요소의 비용을 포함하여야 합니다. 이는 수입국 생산과 관련하여 사용하기 위하여 어, 구매자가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공급한 그 생산 지원 가격 비용이죠. 그래서 어, 생산 지원비, 생산 지원비는 포함이 됩니다. 철저히 주석에 의하여 적절히 배분된 가격을 포함하는 거죠. 자, 수입국에서 수행되는, 어, 이러한 그 어떤 디자인 같은 비용은, 가격은 이러한 요소가 생산자의 부담이 되는 범위 내에서 포함시킵니다. 이 항에 언급된 요소의 비용 또는 가격은 산정가격 산정 시 이중 계산돼서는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윤 및 일반 경비 금액은 생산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생산자를 대신하여 제출되는 수치가 동종 또는 동류의 상품을 생산자가 수입국에 수출 판매할 때 통상적으로 반영되는 금액과 불일치하지 않는 한 동자료에 기초하여 결정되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윤 및 일반 경비 금액은 전체로서 취급되어야 함을 유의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의 경우에 생산자의 이윤이 낮고 일반 경비가 높다 할지라도 이윤 및 일반 경비를 합한 금액은 동종 또는 동류의 생산 상품 판매에 통상 반영되는 것과 합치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예컨대 특정 제품이 수입국에서 판로 개척 중에 있으며 생산자는 판로 개척에 따르는 높은 일반 경비를 상쇄할 수 있도록 이윤 없이 아주 낮은 이윤을 취하고 있는 경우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생산자가 특별한 상업적 상황 때문에 수입품의 판매로 낮은 수준의 이윤을 실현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경우 생산자가 실제 이윤 수치를 정당화할 수 있는 근거 있는 상업적 합리성, 근거 있는 상업적 합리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가격 정책 방법이 관련 산업계에 있어서의 통상적인 가격 정책 방법을 반영하고 있는 한 생산자의 실제 이윤 수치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예컨대 예측할 수 없는 수요의 격감 때문에 생산자가 일시적으로 가격을 인하해야 할 경우 또는 수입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범주의 상품을 보완하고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낮은 이윤을 감수하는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윤 및 일반 경비로서 생산자 자신이 생산자가 수입국의 수출을 위하여 수출국 내에서 생산한 평가 대상 상품과 동종 또는 동류의 상품 수치가 통상적으로 반영되는 수치와 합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윤 및 일반 경비의 금액은 상품의 생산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또는 생산자를 대신하여 제출하는 정보 외의 관련 정보를 기초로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생산자가 직접 제출하거나 생산자를 대신하여 제출된 정보 외의 정보가 산정 가격의 결정을 위하여 사용되는 경우 수입국 당국은 수입자의 요청 시 이러한 정보의 공급원, 사용한 자료 및 이러한 자료를 기초로 계산 내역을 제십 조의 규정에 따라 수입자에게 통보합니다. 자, 이 산정 가격을 <clears throat> 산정하는 데 없던 일반 경비는 요 이음이 일반 경비에 포함되지 아니한 상품 생산 및 수출 판매를 위한 직접 간접비가 포함이 됩니다. 특정 상품이 다른 상품과 동종 동, 동질의 상품인 경우 여부는 관련 상황을 고려하여 사안별로 결정되어야 합니다. 제육 조 규정에 따른 통상적인 이유 및 일반 경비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평가 대상 상품을 포함하여 필요한 정보가 제출될 수 있는 가장 좁게 한정된 상품군 또는 범위의 상품의 수입국에 대한 수출 판매가 검토되어야 합니다. 제육 조 목적상 동종 동질 물품은 평가 대상 물품과 동일한 국가의 상품이어야 하겠습니다. 자, 칠 조의 주해입니다. 칠 조는 합리적인 가격이죠. 어, 과거에 결정된 관세 가격을 최대한 기초로 하여야 합니다. 아, 합리적인 기준에 따라 채택되는 과세 방법은 일 조에서 육 조까지 규정된 방법을 따라야 하지만 이러한 방법을 적용함에 있어 합리적인 융통성을 보여줘야 합니다. 합리적인 융통성이 몇 가지 예입니다.
동종 동질 상품, 동종 동질 물품이 평가 대상 상품과 동시에 거의 동시에 수출되어야 한다는 요건을 융통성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평가 대상 상품의 수출국 이외 국가에서 생산된 동종 동질 수입품이 관세평가 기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 조 및 육 조의 규정에 따라 이미 확정된 동종 동질 수입품의 관세, 과세가격도 사용될 수가 있고, 또 유사상품의 경우에는 유사물품이 평가 대상 물품과 동시에 또는 거의 동시에 수출되어야 한다는 요건은 융통성 있게 해결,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평가 대상 물품의 수출국 이외의 국가에서 생산된 유사 수, 수입품이, 유사물품이 관세평가의 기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산정가격과 국내 판매 가격에 따라 이미 확정된 <coughs> 유사물품이 과세가격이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공제 방법입니다. 상품이 제오 조 제일 항 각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바와 같이 수입 시 동일한 상태로 판매되었어야 한다는 요건은 융통성 있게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구십 일의 요건도 역시 융통성 있게 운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주해를 여기까지 보고 팔 조에 대한 주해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